삼시세끼 라이의 특별한 하루, 지리산에서 나눈 추억과 따뜻한 온기. 지난 십오일 방송된 티비엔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삼시세끼 라이는 차승원, 유해진, 그리고 막내 엄태구가 함께한 특별한 하루를 담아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날 방송은 평균 시청률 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얻었고 최고 시청률은 구 점 칠 퍼센트를 돌파해 티비엔의 주요 타깃층인 이십에서 사십 대 남녀 시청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다. 아름다운 지리산의 풍경과 세 사람의 진솔한 이야기가 어우러진 이번 에피소드는 자연과 인간미가 조화롭게 빚어낸 감동의 시간을 선사했다. 정성이 담긴 특별한 아침 식사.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엄태구를 위한 정성 가득한 아침 식사였다. 차승원과 유해진은 막내를 위해 마치 생일상을 방불케 하는 푸짐한 밥상을 준비했다. 달걀찜의 고소한 향기, 시원한 콩나물국의 담백함, 매콤한 볶음김치의 깊은 맛, 바삭하게 구운 조기구이의 풍미까지 이 모든 메뉴는 화면 너머로도 정성과 진심이 전해졌다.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을 담아낸 순간이었다. 지리산에서의 추억 만들기. 든든히 아침을 먹은 세 사람은 새끼 하우스 근처의 지리산으로 등산에 나섰다. 초가을의 따사로운 햇살과 선선한 바람이 맞아준 산행은 만만치 않은 돌계단에도 불구하고 웃음과 대화로 가득했다. 정상에 오른 세 사람은 지리산 노고단에서 펼쳐진 끝없는 푸른 풍경을 만끽하며 등산의 피로를 잊었다. 이날의 또 다른 감동은 정상에서 나눈 진솔한 대화에서 피어났다. 수줍음이 많아 자신에 대한 자괴감을 느꼈던 엄태구는 그런 모습조차 좋아해 주시는 게 신기하다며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 이에 차승원은 그 모습이 너의 매력이다. 절대 변하지 말라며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건넸고 유해진 또한 미소로 격려하며 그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노을과 별빛 아래 완성된 하루. 등산 후 하산한 차승원과 유해진은 쉼없이 저녁 준비에 나섰다. 진한 사골 육수로 끓인 부대찌개와 정성스레 마련된 밑반찬은 저녁 식탁을 풍성하게 채웠다. 두 사람은 하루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눴고 그 과정에서 터져나오는 웃음소리는 시청자들에게도 잔잔한 행복을 전했다. 마지막으로 지리산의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빛은 이날 방송의 대미를 장식했다. 차승원과 유해진은 밤하늘 아래 사진을 찍으며 이런 순간들이 다 추억이 된다는 말을 남겼다. 별빛처럼 빛나는 그들의 순간은 단순히 예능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삶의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삼시세끼 라이가 전한 메시지. 삼시세끼 라이는 단순히 요리하고 먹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자연 속에서 함께 나눈 하루, 정성을 담아 준비한 한 끼, 서로의 진심을 전하는 대화, 이 모든 것이 이 프로그램이 전달하는 핵심이다. 지리산에서 보낸 하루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웃음과 재미를 넘어 자연과 사람 사이에서 피어나는 온기와 추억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며 깊은 여운을 남겼다. 지리산의 평온한 풍경과 세 사람의 따뜻한 케미스트리는 그야말로 힐링의 결정체였다. 이날 방송은 모두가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 사회 속에서 잠시 멈추고 주위의 소중함을 돌아보게 하는 특별한 시간을 선물했다.